네, 안녕하세요, 찍구입니다. 오늘 보방송 퓨처파이터입니다. 오늘도 경실 보방송 퓨처파이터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퓨처파이터가 블랙팬서 관련된 업데이트 사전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왜 블랙팬서 업데이트 이벤트를 하냐면요, 좀 있으면 블랙팬서 영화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걸맞게 업데이트 사전 이벤트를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이벤트냐면요, 퀘스트를 완료하고 블랙팬서 생체 데이터 모아 다음 업데이트를 준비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로딩 대인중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빨리 블랙팬서 영화가 개봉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기대돼요. 진심. 왜냐면 블랙팬서 영화를 봐야지 타노스 있죠, 인피니티 워, 그거랑 연관이 있기 때문에 꼭 봐야 돼요, 꼭. 오, 나이트. 좋은 게 많이 나오네. 오, 다 받아주고, 그 다음에 아까 받았던 거 가가지고 5진급 받았었군요. 5진급. 난 4진급인 줄 알았는데. 어디 갔냐. 블랙팬서 여기 있다. 자, 레벨업 해줍시다. 해주고 얘한테 장착할 수 있는 거 장착합시다. 이것도 해주고요. 한 번 더 해줍시다. 됐습니다. 됐고요. 그러면 무료 상자 바로 갑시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뽀뽀 보지마이트. 오, 필요 없어. 오케이, 필요 없어. 아, 없구나. 그러면 얘 받을게요. 얘 받아주고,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바뀐 게 없고요. 뭐 일단은 지금 뭐 바뀐 게 없고 뭐 아직까지는 바뀐 게 없네요. 그러면 월드보스 인베인전 타임라인 배틀 시작해볼게요. 일단 월드보스 인베인전 먼저 시작해볼게요. 오늘의 보스는 율리크입니다. 율리크고요. 이거 가지고 이번에도 랜덤으로 갑시다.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이번에도 눈 감고 랜덤으로 뽑았거든요. 과연 어떤 팀이 됐을지 많이 많이 기대되네요. 제발 좋은 팀 나왔으면 좋겠어요. 좋은 팀. 좋은 팀 나와주세요. 오, 일단 좋아. 일단 샤론 좋아. 헬라. 오, 그 다음에 오, 일단 좋아. 일단 좋아. 일단 좋아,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헬라 써주세요. 다른 애도 못 썼네요. 쓸라 했는데 못 써버렸어. 못 써버렸어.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요. 그럼 바로 타임라인 배틀 가볼게요. 오늘의 타임라인 배틀은요, 일단 블랙팬서 들게요. 왜냐면 좀 있으면 영화가 개봉하기 때문에 블랙팬서 듣고요. 그 다음에 어디야? 잘못 눌렀네 내가. 좀 있으면 헐크버스터 유니폼이 나오니까 헐크버스터 듣고요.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도 좀 있으면 유니폼이 나오니까 스파이더맨도 해줍시다. 레벨은 안 되고요. 뭐 장착할 것도 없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도 조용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플레이해볼게요.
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그 재미난 리뷰 2부 방송으로 만나뵙죠. 안녕! 바이바이!